자, 오늘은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단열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단열 변화에서 다뤘던 내용은 단열 변화가 뭔지, 그리고 건조 단열 감률, 습윤 단열 감률, 그리고 이슬점 감률이 뭔지, 왜 나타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고요. 이 뒷장에 나와 있는 단열선도부터 이야기를 이어서 가면, 자, 이 단열선도는 앞장에서 나왔던 건조 단열 감률, 습윤 단열 감률, 이슬점 감률을 하나의 좌표 평면에 나타낸 일종의 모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모눈종이는 X축, Y축이 직교하는 형태를 보지만 여기서는 이것들이 하나의 다 눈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첫 번째 가장 진한 것부터 볼게요. 진한 거, 눈에 들어오는 것부터. 가장 진하게 표시되어 있고 세 개의 직선 중에서 가장 기울기가 가장 작은 건 아니네. 아니지. 아, 요거. 요거, 아니, 정말 눈이 침침해서. 자, 그러면 그냥 순서에 나온 대로 봅시다. 건조단열선부터 보면은요. 건조단열선은 이 모눈종이에서 지금 점점점점점점 요렇게 나와 있고 기울기가 가장 많이 누워있는 직선이 건조단열선입니다. 건조단열선은 기울기가 가장 많이 누워 있어요. 크다 라고 쓰겠습니다. 자, 기울기가 가장 크다는 것은 값이 가장 크다라는 뜻인데요. 값이 가장 크다라고 했던 것은 기억하기로 우리가 10도씨 per 킬로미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10도씨 per 킬로미터가 지금 여기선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자, 10도씨 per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지금 이 종이에 다 안 나오니까 같은 값으로 환산해서 1도씨 per 100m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10도씨 1km에 10도씨면 100m에는 1도씨겠죠. 10분의 1. 자, 그러면 여기 18도, 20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0도였던 이 어떤 공기덩어리는 건조단열선을 타고 올라가게 되면, 자, 여기서 요점, 모눈종이하고 지금 딱 가장 겹치죠. 100m 높이에서 지금 여기 선에 딱 걸렸는데 처음에 20도였다가 100m가 올라가면 기온이 몇 도가 됐냐면 19도가 됐어. 그쵸? 이 건조단열선은 100m당 1도씨씩 낮아지는 기울기로 그냥 쫙쫙 이어져 있는 선이고요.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특정 공기 덩어리가 건조 단열 변화를 할 때, 자, 건조 단열선은 언제 활용하냐면 특정 공기가 건조한 상태에서, 다시 말해 포화 수증기량을 다 채우지 못한 상태에서 건조 단열 변화를 할 때는 이 선을 따라가면서 온도가 변하겠구나 라고 추측할 수 있는 선입니다. 따라서 특정 공기에서 조건이 주어지겠죠. 또 지상에서 불포화 상태의 공기가 상승을 한다. 뭐 이런 조건이 주어진다면 이것은 건조 단열선을 따라서 이동하면서 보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선, 이 습윤 단열선은 가장 진한 형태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기울기가 가장 작아요. 아니네. 습윤 단열선이 이거 이슬점이구나. 습윤 단열선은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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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가장 기울기가 이거여야 되는데, 맞지? 가장 기울기가 작은 게 아니고 중간입니다. 미쳤나봐. 자, 기울기가 중간. 기울기가 중간이라는 뜻은 얘 값도 중간, 5도씨 per 킬로미터였죠. 똑같이 환산해서 얘기를 하면 0.5도씨 per 100m. 그럼 100m 올라갈 때마다 0.5도씨만큼 떨어지는 비율로 표시가 되어 있나 확인을 해보면, 자, 100m 올라갈 때 0.5도씨 떨어지면 200m 올라갈 때는 1도씨가 떨어질 거니까, 자, 여기서 16도씨 지점에서 200m 올라가 봅시다. 200m 올라가 보면 이 고도에서 16도씨였던 공기덩어리는 이렇게 가서 요 점과 교차를 하고 이 점의 온도는 15도씨네요. 그쵸? 그러면은 200m 올라가서 1도씨가 떨어졌으니까 100m 올라갔을 때 0.5도씨 떨어졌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모든 포화 상태의 공기는 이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기온과 고도를 추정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습윤 단열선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결론은 언제 내야 하느냐? 조건에서 공기가 포화 상태, 이때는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이동시키면 돼요. 포화 상태라는 말과 동일한 말은 공기덩어리의 온도가 이슬점의 온도와 같을 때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슬점 온도를 보면 마지막으로 이 이슬점 감률선은 여기서 가장 기울기가 직각에 가까운 요 선인데요. 이슬점 감률은 0.2도씨 per 100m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은 100m 올라갔을 때 0.2도씨 떨어지는 거고 200m 올라갔을 때 0.4도씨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 총 평면에 완전히 나타날 수는 없겠지만 요 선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1도씨가 떨어지려면 500m를 가야 될 건데 한 평면에 다 안 나오죠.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슬점 감률은 이것은 어떤 때 쓰느냐? 이것은 그냥 공기덩어리가 상승할 때 그 특정 온도에서 이제 이슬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어떤 정해진 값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떤 공기가 지표상에서는 불포화 상태였었는데 16도씨였다고 봅시다. 불포화 상태였던 공기는 건조단열선을 따라서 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이 공기가 특정 높이에 이르러서 포화 상태가 되었어. 그러면 이 포화 상태가 되려면은 어디까지 가야 할까? 이슬점하고 만나는 요점이 있겠죠. 이전까지 가면 얘는 포화 상태가 되고 이때부터는 얘는 습윤 공기가 되어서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아니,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이동하면 됩니다. 아니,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이동할 때는 요게 아니라 기울기가 요렇게 가겠지. 요렇게. 요거랑 평행하게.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laughs> 연습을 하면 처음에 10도씨였던 공기는 언제 포화가 되냐면 쭉 올라가다가 이슬점 감률이 여기서 만나죠. 이슬점 선이랑. 그러면 얘는 한 250m 올라갔을 때 포화가 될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슬점 온도랑 공기덩어리의 온도랑 같아졌기 때문에 습윤 공기가 되어서 습윤 단열선을 따라서 이동할 거예요. 근데 여기선 습윤 단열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이 습윤 단열선하고 평행하게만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온도 변화를 겪게 될 겁니다. 이것이 단열선도고요. 단열선도는 말하자면 이제 무는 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상승 응결고도 여기로 내려가서 상승 응결고도는 무엇이냐? 공기덩어리가 단열 상승해서 구름이 생성되기 시작하는 고도. 구름이 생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수증기의 응결이 일어났다는 뜻이고, 응결이 일어났다는 뜻은 더 이상 이 수증기가 수증기의 형태로 있지 못하고 물로 바뀌었다. 따라서 수증기가 이 공기덩어리가 포함할 수 있는 최대한의 수증기량을 다 채웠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남는 것들은 응결시켜버리는 겁니다. 따라서 상승 응결 고도는 공기덩어리가 상대 습도가 낮을수록 높다. 이 설명은 무엇이냐면 상대 습도가 낮다는 것은 이 공기덩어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수증기의 양이 상대적으로 많이 적어서 많이 공기덩어리가 올라가서 온도가 많이 떨어져야지만 간신히 포화 상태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 공기덩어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수증기량은 이슬점하고 관계되는 값이니까 이슬점하고 원래 공기의 온도하고 차이가 크면 클수록 한참 더 올라가서 이 선들이 만날 거니까 상승 응결 고도도 높아집니다. 여기서 이대로 설명을 다시 한번 하자면, 자, 상대 습도는 공기덩어리의 현재 수증기압분의 아니지, 반대로 포화 수증기압분의 현재 수증기압 곱하기 100을 해서 계산을 하는데요. 포화 수증기압은 그 공기덩어리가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을 말하고 이것은 현재의 값이야. 그러면 이 상대 습도가 낮다라는 뜻은 내가 가질 수 있는 건 이만큼인데 현재 가지고 있는 양이 적다는 뜻이고요. 현재 수증기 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상대 습도가 낮다. 상대 습도가 낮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의 수증기량이 매우 적다는 뜻이고 수증기량이 적기 때문에 높이 올라가서야 간신히 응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단열선도에서 얘기를 하자면 처음에는 공기덩어리가 이 정도 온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최초의 온도를 large T라고 했는데 이 공기덩어리는 언제 응결이 되냐면 이슬점 온도 TD에서 응결이 된다고 합시다. 원래 이슬점 온도. 자, 그러면 이 공기덩어리가 드라이 상태였다고 하면, 건조 공기였다고 하면 건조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을 할 때 건조 단열 감률을 따라서 이동을 할 거예요. 건조 단열 감률을 따라서 이제 온도 변화를 겪는데 이슬점도 상승하면 할수록 같이 낮아질 거니까 이슬점도 이거보다 좀 낮은 비율로 이렇게 감소하겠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은 얘랑 얘랑 만나는 지점이 생기는데 그때의 온도가 있을 것이고 그때의 고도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만나는 점의 온도가 이 공기가 포화 지점에서의 온도가 되는 것이고 그때의 고도가 상승 응결 고도가 되는 겁니다. 이 두 직선의 기울기는 얘는 지금 건조 단열 상태로 변화를 했으니까 10도씨 per 킬로미터의 기울기로 변화를 했을 것이고 이슬점 기온은 2도씨 per 킬로미터로 변화를 했을 건데 어느 순간은 가다가 10도씨에서부터 그러니까 더 높은 온도에서 출발을 했지만 얘가 공기 뭐지? 얘가 온도가 낮아지는 비율이 크니까 어느샌가 얘를 따라잡을 것이고 그 따라잡은 지점이 상승 응결 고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상승 응결 고도는 H로 표시를 하고요. 이 H는 공식으로 표현을 하면 125 곱하기 T-TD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식은 왜 나왔냐면 상승 응결 고도 이 식은 왜 나왔냐면 자, 원래 공기 덩어리는 온도 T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제부터 온도가 점점 낮아져서 이 지점에서의 온도가 예를 들어서 TH라고 합시다. 자, 그럼 이 지점에서 상승 응결 고도에서의 온도를 TH라고 한다면 자, 상승 응결 고도에서는 얘는 몇 도씨였냐? 원래 T라는 온도를 가졌던 애가 1000m 올라갈 때마다 10도씨씩 떨어졌는데 그만큼 H만큼 상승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건 단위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원래 온도였을 때에서 점점 감소를 해서 1000m당 10도씨씩 떨어졌는데 이 비율로 H미터만큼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 온도가 뭐랑 같아진 거냐면 이 상승 응결 고도에서의 이슬점 온도랑 같아졌어요. 이 온도가 뭐랑 같아졌냐면 이슬점이 1000m당 2도씨씩 감소했는데 여기서 얘도 똑같이 H미터만큼 상승을 했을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이 상승 응결 고도의 온도 TH는 원래 온도에서 이만큼의 비율로 이만큼 상승했던 것. 그리고 이것이 뭐랑 같냐면 원래 이슬점 온도에서 이만큼의 비율로 이렇게 상승한 것. 이 방정식을 정리하면 됩니다. T-1000m 분의 10도씨 곱하기 H 미터는 TD- 1000m분의 2도C 곱하기 H 미터인데 이거를 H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를 H에 대해 정리하면은 상승 응결고도 공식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푄현상은 산사면을 따라서, 산의 경사면을 따라서 공기덩어리가 상승할 때에는 단열 팽창이 일어나죠. 주변 기압이 낮아지니까. 상승 응결 고도 이상에서는 구름이 생성되어 비가 내리는데 산 정상을 넘어서 하강할 때는 단열 압축이 일어나므로 산을 넘기 전에 비하여 고온 건조한 상태가 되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산 사면을 따라서 공기덩어리가 상승할 때 단열 팽창이 일어나서 상승 응결 고도에 이르게 되고 상승 응결 고도에 이르르면 공기덩어리에서 이제 구름이 생성되기 시작하니까 비가 내리게 되고요. 이 비를 통해서 얘는 수분을 잃어버려요. 수증기량의 손실을 겪고 이렇게 수분을 손실한 상태에서 다시 하강을 하려면 원래보다 수증기량이 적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단열 변화를 통해서 내려오게 되면 원래보다 더 건조하고 뜨거운 공기덩어리가 됩니다. 자, 우리나라의 높새바람이 대표적인 예고요. 산을 넘는 동안 구름이 생성된다면, 조건이에요. 구름이 생성된다면 산을 넘은 후의 공기는 산을 넘기 전의 공기보다 기온도 높아지고 이슬점은 오히려 더 떨어지죠. 왜냐하면 수증기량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리고 상대 습도는 감소해요. 그죠? 수증기량이 떨어졌으니까. 절대 습도도 감소해요. 왜냐하면 수증기량이 손실되었으니까. 자, 그래서 조건이 구름이 생성된다면입니다. 구름이 생성되지 않는다면 수증기량의 손실은 있지 않고 그러면 원래의 공기랑 똑같은 상태로 돌아올 텐데 중간에서 구름이 생성되어서 수증기를 잃어버렸다는 조건이 반드시 추가가 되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단열선도를 통해서 보면 원래 A 지점에서 출발한 공기가 여기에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건조한 공기이기 때문에 건조 단열 감률을 따라서 이렇게 온도가 낮아집니다. 근데 특정 온도가 되면은 이슬점 감률하고 지금 건조 단열 감률하고 이렇게 이슬점과 이 공기의 덩어리의 온도가 같아지는 지점에 이르게 되고 이때부터는 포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포화 상태에서 습윤 단열 감률을 적용해서 온도가 떨어질 것이고요. 이 C 지점에서는 이제 H 지점부터 C 지점까지는 공기 덩어리는 계속 포화 상태였고 계속해서 구름이 생겼고 강수를 통해서 수증기를 잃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C에서 공기 덩어리가 하강을 합니다. 지금 바람이 불어서 산을 넘는 것을 가정을 한 거예요. 뭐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럴 필요는 없고 여기서는 푄현상을 설명을 하는 거니까요. 일부의 공기는 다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산사면을 따라서 D 지점까지 이동을 할 텐데 이 경우에 공기 덩어리는 이젠 여기서 수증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조금만 내려온다면 더 이상 습윤 상태가 아니에요. 수증기를 아까부터 잃어버렸으니까. 그럼 건조 단열 감률을 적용받아서 내려오게 될 것이고 이 공기 덩어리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데 건조 단열 감률을 적용해서 내려오니까 처음보다 온도가 이만큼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슬점도 같이 낮아지겠죠. 아니, 높아지겠죠. 그러면은 이슬점은 여전히 똑같이 2도씨 per 10도, 10, 그 2도씨 per 킬로미터의 비율로 높아지니까 이슬점은 이렇게 내려오고 이 공기 덩어리의 기온은 이렇게 내려가는데 처음과 비교를 하면은 이 D의 그 차이가 A에서의 차이보다 상당히 크죠. 따라서 A에서 B까지는 불포화 상태, 건조 공기라고 보면 되고요. 이 건조 공기 상태에서는 기온은 건조 단열 감률을 적용하고 이슬점 감률은 항상 똑같아요. 그쵸? 왜냐하면 건조 상태니까. 항상 똑같은 게 아니라 건조 상태에선 요거죠. 그리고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대 습도는 높아지다가 절대 습도는 감소한다. 이것은 절대 습도는 그 공기 덩어리가 가지고 있는 수증기 압이 점점 점점 공기가 팽창을 하면서 이제 낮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B에서 C는 포화 상태니까 5도씨 per 킬로미터로 하강한다는 것은 얘가 습윤 단열 감률을 적용을 받았다는 것이고 포화 상태의 공기는 이슬점 감률과 공기의 습윤 단열 감률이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5도씨씩. 그리고 상대 습도는 계속 100%다. 왜냐하면 포화 상태니까요. 그리고 절대 습도는 크게 감소하는 이유는 강수 때문입니다. 그리고 C에서 D로 내려올 때는 이제 조금만 내려오면 공기는 금세 불포화가 되고요. 금세 불포화가 된다는 것은 건조공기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건조공기 상태에서는 다시 건조단열 감률을 적용받아서 기온은 10도씨 per 킬로미터로 상승하고 이슬점은 건조 상태니까 다시 이슬점 감률을 적용해서 2도씨 per 킬로미터로 상승하고 상대 습도는 점점 점점 내려오겠죠.
수증기가 점점 더 건조해지는데 포화 수증기량은 온도 때문에, 자, 상대 습도는 포화 수증기량분의 현재 수증기량인데 이것은 온도에 관계되는 값이에요. 얘는. 그럼 온도가 상승하면 얘가 점점 커지는데 수증기량은 변하지 않죠. 그럼 분모만 점점 점점 커지니까 상대 습도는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절대 습도는 증가한다. 이것은 이제 공기덩어리가 계속 압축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푄현상까지 얘기를 했고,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 값이 클수록 상승 응결고도는 높죠. 이거 빼기 이거 값이 크면 얘도 큽니다. 상승하는 공기덩어리는 기온과 이슬점의 차이가 점차 작아지면서 상대 습도가 높아지게 되고, 상승 응결 고도에 도달한 공기덩어리의 온도가 주변보다 높으면, 그쵸? 그렇다면 습윤 단열 감률로 기온이 낮아지면서 계속 상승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상승 응결 고도에 도달한 공기덩어리가 상승 응결 고도까지 도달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자기가 주변 공기들보다 기온이 높아요. 그러면 본인이 좀 더 따뜻하니까 계속 상승하고 싶을 건데 이때 상승한다면 포화 상태에 도달했기 때문에 습윤 단열 감률을 적용받아서 기온이 떨어진다라는 뜻입니다. 펜이 일어났을 때 산을 넘은 후의 공기는 산을 넘기 전의 공기에 비해서 기온은 높아지고 이슬점은 더 낮아집니다. 더 건조한 공기가 되죠. 이것이 바로 이제 푄현상까지 얘기를 한 것이고, 다음 때부터는 이 대망의 대기 안정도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물 먹을.